엠비씨에서 지린 남자. 아, 접니다. 에.
아, M, 엠지남이네요.
<laughs> 엠지.
엠지남 오창석 때문에 남천동 반응폭발.
이 시대 참 대변인 오평을 격하게 원합니다.
여러분, 기왕 똥을 쌀 거면 방송 중에 싸야 됩니다.
일단 똥을 싸라. 유명해지고 박수할 것이다. 나 구일육 대변 참사. 응카 미래 대똥령 오창석 오변 화이팅. 자, 나 변호사 아닙니다. 창석이 형 응싸 때문에 세상 미친놈처럼 웃었네. 되면싼다. 용기야 방송 보고 있냐? 지금이야 라고 싶고요. 장문열 꼭 검색해서 알고 계세요. <laughs> 똥으로 시작하다 똥으로 끝낸다라고 싶어 챗. 평생 대장해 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지상파에서 대장 한번 해봤습니다.
아,
야, 사실
예, 예, 예.
똥대장 했죠, 똥대장.
앤디 워홀이 말했다고 잘못 알려진.
그렇죠.
일단 유명해져라. 그럼 똥을 싸고 칭찬을 받을 것이다.
그렇지.
근데 그걸 아까 어떤 새끼가 일단 똥을 싸라.
네. 네.
<laughs> 그리고 나서 유명해질 것이다. 엠비씨에서 지린 남자. 아, 접니다. 에.
아, M, 엠지남이네요.
<laughs> 엠지. 엠지의 대장 오창석입니다, 여러분.